여러분이 들으실 이 곡은 제목은 이불킥. 어젯밤 술 먹고 전화했는데 기억이 안 나는 상황의 노래. 내가 어젯밤 전화해서 무슨 말 했나요? 혹시 사랑한다거나 사귀잔 말 안 했죠? 됐어요. 그러면 다 모두 다 잊어줘요. 그댈 사랑한 적 없어요. 어제는 술에 취해 기억 안 나요. 어제는 그댈 만난 기억 없어요. 그대의 얼굴이 스쳐 지나갈 뿐 우리 어제 만났었나요? 숙취에 쓰러져 있다 이불킥하고 머리를 짓뜯고 이참에 이민을 갈까 고려해본다. 이빨을 닦다가 나오는 헛구역질에 눈물이 맺혀 거울 속 비치는 날 보며 한숨을 쉰다. 오렌지 주스로 속을 달래고 달래봐도 가슴이 쓰려 아파요. 목구멍에 손가락 넣고 왜 토해내도 마음이 너무 아파요. 내가 어젯밤 전화해서 무슨 말 했나요? 혹시 보고 싶다거나 결혼하잔 말 안 했죠? 됐어요. 그러면 다 모두 다 잊어줘요. 그댈 사랑한 적 없어요. 다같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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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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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간호사님들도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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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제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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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려고 이불을 깔고 누웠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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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전화가 왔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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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머 씨발, 그 남자구나. 숙취에 쓰러져 있다 이불킥하고 머리를 짓뜯고 이참에 이민을 갈까 고려해본다.
이빨을 닦다가 나오는 헛구역질에 눈물이 맺혀 거울 속 비치는 날 보며 한숨을 쉰다. 오렌지 주스로 속을 달래고 달래봐도 가슴이 쓰려 아파요. 목구멍에 손가락 넣고 토해내도 마음이 너무 아파요. 내가 어젯밤 전화해서 무슨 말 했나요? 혹시 사랑한다거나 사귀잔 말 안 했죠? 됐어요. 그러면 다 모두 다 잊어줘요. 그댈 사랑한 적 없어요. 음, 그댈 사랑한 적 없어요. 그댈 사랑한 적 없어요. 감사합니다. 다음 곡은 그래서 창문에 든 썬팅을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한 노래입니다. 이 노래는 광고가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루마에서 왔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출연료가 엄청 저렴하죠. 하기 때문에 여러분 이 시기를 놓치면은 또 비싸질 수도 있으니까 루마 썬팅 빨리. 한문철 선생님은 하셨더라고요. 루마 썬팅에서 광고하신 거 봤죠? 저는, 저희는 한문철 선생님보다 싼다는 거를 좀 인지하시고. 집에 오는 길이, 집에 오는 길이, 집에 오는 길이 너무 쓸쓸해. 너무 쓸쓸해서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나도 가끔은 울어도 된다. 사람들이 볼까봐 눈물을 들킬까봐 누가 날 흉볼까 고개를 숙이고 아, 그래서 창문에 썬팅을 하나봐. 혼자 원 없이 울고 싶어서. 맞아, 그래. 나도 가끔은 울어도 된다. 맞아, 그래. 나도 웃고 말하고 화도 내요. 나도 애교 부리고 실수해요. 마음이 아프면 울어요. 나도 울 수 있어요. 나도 울 수 있어요. 나도 맨날 틀리고 후회해요. 나도 너무 떨리고 무서워요. 다 큰 어른도 울어요. 상처를 받아요. 상처를 받는다고요. 집에 오는 길이, 집에 오는 길이, 집에 오는 길이 너무 쓸쓸해. 너무 쓸쓸해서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나도 가끔은 울어도 된다. 사람들이 볼까봐, 눈물을 들킬까봐, 누가 날 흉볼까 고개를 숙이고. 아, 그래서 창문에 썬팅을 하나봐. 혼자 원 없이 울고 싶어서. 맞아, 그래. 나도 웃고 말하고 화도 내요. 나도 애교 부리고 실수해요. 마음이 아프면 울어요. 나도 울 수 있어요. 나도 울 수 있어요. 나도 맨날 틀리고 후회해요.
나도 너무 떨리고 무서워요. 다 큰 어른도 울어요. 상처를 받아요. 상처를 받는다고요. 집에 오는 길이, 집에 오는 길이, 집에 오는 길이 너무 쓸쓸해. 너무 쓸쓸해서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나도 가끔은 울어도 된다. 맞아, 그래. 감사합니다. 마지막 곡입니다. 네. 나는 반딧불이라는 곡이고요. 노래방에 있으니까 많이 순위 좀 올려주세요. 카드 까먹었어. 다시 하겠습니다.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눈부시니까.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 소원을 들어주는 작은 별. 몰랐어요. 난 내가 개똥벌레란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나는 빛날 테니까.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눈부시니까.
한참 동안 찾았던 내 손톱 하늘로 올라가 초승달 돼버렸지. 주워 담을 수도 없게 너무 멀리 갔죠. 누가 저기 걸어놨어. 누가 저기 걸어놨어. 우주에서 무주로 날아온 밤하늘의 별들이 반딧불이 돼버렸지. 내가 널 만난 것처럼 마치 약속한 것처럼 나는 다시 태어났지. 나는 다시 태어났지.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눈부시니까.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 소원을 들어주는 작은 별. 몰랐어요. 난 내가 개똥벌레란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빛날 테니까. 그래도 괜찮아. 난 눈부시니까. 에오, 에오, 에오. 그래도 괜찮아. 나는 빛날 테니까. 감사합니다. 아, 예.
헐. 배터리 빠졌어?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안 깨졌어요, 보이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목소리 안 깨졌어요? 네. 음, 괜- 괜찮은 것 같은데요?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눈부시니까.